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고민, 바로 우리 아이가 말이 늦은 건 아닐까 하는 주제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또래 아이들은 벌써 엄마, 아빠를 넘어서 간단한 문장을 말하기 시작하는데 우리 아이는 여전히 옹알이 수준에 머물러 있을 때 그 마음 참 불안하죠. 저도 똑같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언어 발달 검사를 받아봤고 그 과정에서 정말 예상 못한 결과를 마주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통해 꼭 전해드리고 싶은 깨달음과 해결책을 나누고자 합니다. 검사를 받으러 갔던 그날 아이는 유모차에 앉아 두리번거리며 세상을 구경했지만 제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혹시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지? 정말 발달이 늦는 거면 어쩌지? 걱정뿐이었죠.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다른 부모님들도 다들 비슷한 눈빛이었습니다. 말은 안 해도 다들 우리 아이 괜찮을까? 하는 고민을 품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검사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수용 언어, 이해하는 능력. 둘째, 표현 언어, 직접 말하는 능력이었죠. 먼저 수용 언어는 무려 이십오 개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공 가져와 라는 말에 아이가 바로 공을 들고 오고 엄마한테 줘 하면 정확히 가져다 줬어요. 그 순간 저는 아, 다행이다 하고 안도했습니다. 그런데 표현 언어 검사에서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이의 단어는 엄마, 아빠 같은 기본적인 것뿐. 나머지는 옹알이에 가까운 소리였어요. 결과적으로 표현 언어 수준은 고작 십 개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이해는 이렇게 잘하는데 왜 말을 못하지? 그런데 전문가의 설명은 달랐습니다. 아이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아이가 말할 기회를 얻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 말 듣고 충격받지 않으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주고 싶어서 하루 종일 말 걸고 설명하고 질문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아이 발달을 막았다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Hart and Risley 천구백구십오. 연구에서도 말의 양보다 중요한 건 상호작용이라고 했습니다. 일방적으로 쏟아지는 말은 아이가 참여할 기회를 앗아가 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 기억하세요. 언어 발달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수용 언어. 듣고 이해하는 능력. 둘째, 표현 언어. 스스로 내뱉는 능력. 많은 부모님들이 표현 언어만 보고 말이 늦다라고 걱정하시지만 사실 두 가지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이천이십이 보고서에서도 두 영역을 반드시 함께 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럼 왜 불균형이 생겼을까요? 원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첫째, 질문해놓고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지? 하고 묻자마자 수박이야, 수박 하고 대답을 대신했죠. 둘째, 모방할 기회를 안 줬습니다. 아이가 따라하려는 순간 저는 이미 다음 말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셋째, 지시적인 화법이었습니다. 앉아, 손 씻어, 공조처럼 명령조로만 말했죠. 이러면 아이가 스스로 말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발달 수준에 맞지 않는 어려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떻게 했어? 같은 질문은 사실 세 살은 돼야 이해 가능한 수준이에요. 십칠 개월 아기에게는 누구야? 어디 있어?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모이면 아이 언어 발달에 큰 벽이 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이천이십삼 연구에서도 부모의 대화 방식이 아이 언어 발달 속도를 결정하는 주요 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제가 배운 다섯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무조건 기다리기. 질문하고 최소 오 초는 기다려주세요. 둘째, 모방 기회 주기. 아이가 무라고 하면 물이라고 말해주고 기다리는 겁니다. 셋째, 지시 대신 반응하기. 앉아 대신 앉았네 라고 말해보세요. 넷째, 폐쇄형 질문하기. 이게 뭐야? 누구야? 처럼 명확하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 좋아요. 다섯째, 짧게 말하기. 이거 뭐지? 정도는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만 해도 변화가 옵니다. 실제로 몇 주 만에 아이가 물을 보며 무, 우유를 보며 우, 김을 보며 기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엔 전혀 안 하던 단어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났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이에게 능력이 없었던 게 아니었어요. 그저 기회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꼭 알아두셔야 할 것. 어휘 폭발기입니다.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사이 아이들이 갑자기 단어를 급속도로 배우는 시기예요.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언어 발달이 크게 도약합니다. 펜손 외 천구백구십사의 연구에서도 이 시기의 경험이 이후 언어 능력 격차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활용할까요? 그림책 읽기를 예로 들어볼게요. 그냥 줄줄 읽지 말고 페이지마다 질문을 던지세요. 이게 뭐야? 누구야? 하고 물어보고 반응하면 크게 칭찬하세요. 아이가 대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손가락으로 가리키거나 소리만 내도 충분해요. 스노우 천구백팔십삼 연구에서도 상호작용적인 책 읽기가 아동 어휘 발달에 큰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상에서도 적용할 수 있어요. 밥 먹을 때는 밥, 물 줄 때는 물이라고 짧게 말하세요. 아이가 흉내내면 박수치며 칭찬하세요. 반복과 긍정적 피드백. 이게 아이 언어 발달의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오늘 부모님들께 드릴 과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오늘은 질문을 던지고 반드시 오 초 이상 기다려보세요.
둘째, 그림책 읽기 시간에 다섯 번은 아이가 대답할 기회를 주세요. 셋째, 오늘 하루는 말수를 줄여보세요. 의외로 이게 제일 어렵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여러분, 말이 늦다고 해서 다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아이마다 발달 속도는 달라요. 하지만 부모의 습관 하나만 바꿔도 큰 변화가 옵니다. 기다려주고 짧게 말하고 기회를 주는 것. 이 작은 변화가 아이의 언어 세계를 열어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휘 폭발기를 놓치지 않는 그림책 읽는 법을 다룰 겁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아이의 입에서 나올 첫 단어, 첫 문장. 그 감동적인 순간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찾아올 수 있습니다.